2024년 7월 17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께서 이루실 크고 은밀한 일을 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33장 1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들에 갇혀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으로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하나님인지 드러내고 계시냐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행하시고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그분께 나아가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간구, 이런 부르짖음은 그냥 허공에 외치는 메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간구했던 것 그대로를 주시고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르짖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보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순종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크고 은밀한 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을 향해서 심판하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징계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그냥 간과하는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죄는요, 아무리 작을지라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명을 파괴하고 파멸시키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엄중하게 다루시고 그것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분이에요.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얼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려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유다 백성들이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그들을 침공하고 있는 바벨론에 맞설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패배를 허락하시고 그들에게 반드시 심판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이는 이라고 나오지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죄, 우리를 파멸시키고 우리를 멸망으로 인도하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악행에 대해서 반드시 다루시고 넘어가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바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못을 하고 죄가 있으면 그냥 그것을 간과하시고 덮어주시고 그냥 못 본 척하고 넘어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죄를 지어도 괜찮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겨도 그냥 괜찮다라고 위로하고 넘어가신 하나님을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원함과 다르게 우리의 죄에 대해선 반드시 엄중하게 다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고치신 하나님이십니다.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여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는 목적은 그들을 죽이거나 그들을 파멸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죠. 그들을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고 깨끗게 하고 정결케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을 통해서, 징계를 통해서 그들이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거룩하고 정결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다시금 그들을 세우시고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열방으로부터 수치를 받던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고 창송과 영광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그들의 정체성이 변화된 거지요. 하나님이 이들을 회복할 때에 모든 열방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복을 받았는지를 듣게 되고 하나님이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또한 열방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처참하게 자기 백성을 심판하셨던 하나님이 그러한 놀라운 회복을 주셨다고? 라고 말하면서 열방들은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에게 행한 하나님의 일로 말미암아 그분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을 통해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던, 여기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황무하게 된 이 성읍 예루살렘 거리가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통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소리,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에게 찬양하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감사제를 드리면서 노래하는 그런 소리가 다시금 울려 퍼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통해서 이곳이 기쁨과 즐거움의 성읍으로 변화될 것을 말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고난 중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하나님께 평안을 구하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진짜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심각하게 다루신 이후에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킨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몸을 죽음으로 인도하는 질병이 있다면 여러분 그냥 그 질병을 가진 채로 살아갈 수는 없지요. 반드시 그 질병의 근원이 되는 그 뿌리를 뽑아내고 제거한 이후에 우리는 다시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뽑아내시기 위해서 일하신 하나님이에요. 때로 그것은 우리에게 큰 고통이 되고 절망이 되고 아픔이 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죽지 않습니다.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죄, 고통의 근원, 그것을 뽑아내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징계가 없었다면 결코 경험해보지 못할 더 나은, 더 큰 그러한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우리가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보고 듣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